안녕하세요. 이태리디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을 예술의 도시, 천재들의 도시, 피렌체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산타 트리니타 대성당에 도착했습니다. 성삼위일체라는 뜻을 지닌 이 대성당은 피렌체의 건축과 예술의 역사를 이해하기 위해 알아야 할 중요한 장소 중의 하나입니다. 소유는 베네딕토회 계열의 발롬브로사 수도회의 성당으로서 산타 마리아 노벨라 대성당에 이어 피렌체에서 두 번째로 지어진 고딕 양식의 성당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특별히 사세티 가문의 경당에 그려진 그림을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위일체 대성당의 보석이라 불리는 사세티 경당은 중앙제대 우측 끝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피렌체의 부유한 은행가이자 메디치가와 가까운 사이였던 프란체스코 사세티는 1479년 이 장소를 사세티 가문경당으로 정하고 성당을 후원하기로 결정하면서 당대 최고의 화가 중 하나였던 도메니코 기를란다이오에게 모든 장식을 의뢰하게 됩니다. 이에 기를란다이오는 목동들의 경배를 주제로 한 제단화를 중심으로 삼면의 벽을 의뢰자의 주보성인인 아시시의 성 프란체스코의 일화로 가득 채웠습니다. 제단화 양쪽으로 무릎 꿇고 기도하는 의뢰자 부부의 초상을 만날 수 있고 각자의 등 뒤쪽으로 그들의 관이 벽면에 안치되어 있습니다. 작품을 보시기에 앞서서 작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렌체의 재능 있는 금세공사의 첫째 아들로 태어난 도메니코 기를란다이오. 그가 태어날 무렵 피렌체는 르네상스라는 새로운 시대를 열어보인 세계의 수도였고, 그가 활동하던 시대는 아버지 세대에 의해 태동된 르네상스 문화가 활짝 꽃피운 때였습니다. 피렌체에서 1401년 세례당의 청동문을 제작하기 위한 경연이 열렸을 때 뛰어난 예술가들이 이 경쟁에 참가하면서 피렌체의 르네상스가 시작되었는데, 이사악의 희생제사를 주제로 한 경연에서 이 두 작품이 결선에 뽑히게 됩니다.
최종적으로 우승한 작품은 왼쪽의 기베르티의 작품이지만 실제로 르네상스의 시작을 알리는 최초의 부조 작품은 오히려 오른쪽에 브루넬레스키의 작품이죠. 이 패배를 계기로 브루넬레스키는 고대 건축을 연구하기로 결심하게 되었고, 그렇게 해서 훗날 두오모의 쿠폴라를 짓게 되었다는 이야기는 아주 유명합니다. 반면 회화에서 첫 번째 르네상스 작품을 그린 화가는 마사초인데요. 피렌체 산타마리아 노벨라 대성당 안에는 그의 대표 작품인 라 트리니타 벽화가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2차원의 평면에 수학적으로 완벽하게 계산된 원근법을 사용하여 그려진 이 그림은 마치 그림 안으로 빨려드는 듯한 입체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마사초가 구현한 원근법의 유산 아래 피렌체에는 위대한 공방들이 생겨났습니다. 그 중에 안드레아 베로키오라는 예술가의 공방에는 뛰어난 제자들이 많았는데 오늘 소개드릴 도메니코 기를란다이오와 더불어 피렌체를 대표하는 화가 산드로 보티첼리와 페루지노라는 이름으로 잘 알려진 피에트로 반누치가 베로키오 공방 출신입니다. 훗날 이들은 대가 반열에 올라 자신들의 공방을 열게 되면서 스승의 뒤를 따릅니다. 그리고 베로키오가 그리던 그리스도의 세례 작품의 천사상을 그렸다가 그 솜씨에 감탄하여 스승의 붓을 꺾게 만들었다고 하는 제자가 한 사람 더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레오나르도 다빈치. 이 예술가도 베로키오 공방 출신이니 빼놓으면 안 되겠죠. 이런 위대한 스승과 뛰어난 동료들 사이에서 기술을 습득한 기를란다이오는 1472년 스승으로부터 독립하여 여러 유명 가문들로부터 작품을 의뢰받기 시작합니다. 그 가문들 중에는 아메리코 베스푸치를 배출한 베스푸치 가문이 있었고, 이 가문이 후원하는 성당인 오닌산티 성당에 여러 작품들을 남기게 됩니다. 그 시기에 메디치 가문의 위대한 로렌조는 피렌체의 대표 화가들을 선발하여 교황 식스투스 4세의 성당을 장식하도록 로마로 보내게 되는데, 이 장소가 그 유명한 바티칸의 시스티나 소성당입니다. 시스티나 벽화 작업을 마치고 다시 피렌체로 돌아온 기를란다이오는 이제 명실상부한 대가 중 한 사람으로 인정받게 되고 그에게 작품 의뢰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피렌체 공화국의 궁전인 시뇨리아 궁전의 백합의 방 장식을 전담하기도 했고 메디치 가문의 별장을 장식하기도 해야 했으며, 그러면서도 여러 제단화 의뢰를 받아 차질 없이 아주 훌륭하게 완성해내었습니다. 그의 공방은 이제 피렌체에서 가장 유명한 공방 중 하나가 되었고 수많은 도제들이 그 위대한 스승 밑에서 그림을 배우기를 바랐습니다. 소년 시절의 미켈란젤로 역시 그 공방에 속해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특별히 플랑드르 지방에서 시작된 정교한 디테일을 표현하는 기법을 익혔기 때문에 선과 디자인을 중시하는 피렌체의 화풍을 겸비한 가장 뛰어난 화가 중 하나로 불렸습니다. 이런 인기 절정의 화가와 부유한 은행가가 만나 완성한 장소가 바로 사세티 경당입니다. 프란체스코 사세티는 큰아들을 병으로 잃고 늦둥이 아들을 얻게 되었는데 아들을 얻게 해주신 하느님께 감사드리고자 가문성당에 장식될 제대화로 예수님의 탄생을 그려줄 것을 기를란다이오에게 직접 부탁했습니다. 작품의 먼 배경으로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해 찾아오는 동방박사들의 화려한 행렬을 볼 수 있는데 르네상스 화가 특유의 고대 로마 건축과 자연 풍경을 잘 조화해낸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한편 요셉 성인이 하늘의 눈부신 천사들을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구유에는 벌써 새 목동들이 찾아와 경배드리고 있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을 상징하는 당나귀와 황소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고 석관 안에는 지푸라기가 가득 담겨 있어 거기서 꺼낸 것을 차가운 바닥에 깔아놓은 후 성모님의 겉옷 위에 눕혀있는 아기 예수님을 우리도 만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모님은 예수님 가장 가까이에 자리하실 뿐만 아니라 작품을 바라보는 관객과도 가장 가까이에 자리하고 있어 시선이 집중되는데 성모님의 시선을 따라 예수님을, 그리고 성모님의 기도하는 손을 따라 주님을 향한 경건한 마음을 갖게 해줍니다. 경당의 벽면들은 의뢰자 부부를 제외하고 프란치스코 성인의 유명한 일화들을 두 개의 층으로 나누어 한눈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림의 내용들로는 아버지와의 재판 때에 옷을 벗어버린 프란체스코를 주교님께서 안아주는 장면부터 시작하여 라베르나 산에서의 오상 장면과 호노리오 3세 교황으로부터 규칙서를 인준받는 장면, 술탄 앞에서 믿음을 증거하기 위해 불 속으로 뛰어들려 했던 이야기와 성인의 장례식 장면으로 이어지고 제대화 뒤편의 장면은 성인의 전구에 의해 되살아난 아이의 일화를 다루고 있습니다.